안녕하십니까. 오늘 을목일간의 병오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 을목일간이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천간지지가 화, 이 식상에 해당되는 병오년입니다. 그 식상의 좋은 기운을 잘 활용할 여지가 있고 또 커리어적으로 발전을 하고 또 재정적으로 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는 그런 해입니다. 근데 이제 사주 구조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을목일간 분들에게 병오년은 어떤 해인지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을목일간의 병오년 큰 그림입니다. 일단은 천간에서 병화 상관이 들어오죠. 지지에서 오화 식신이 들어옵니다. 천간 지지가 화기운이 들어오는 해인데 이 식상생재를 기본적으로 잘 활용할 여지가 있겠고요. 특히 뭐 을축일주, 을미일주 아니면은 토성이 있으신 분들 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식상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은 재성이 너무 많거나 이렇게 편중이 돼 있으면 어, 오히려 좀 부작용이 날 수도 있는 해예요. 식상이 너무 많으면 어때요? 내 기운을 빼는 인자입니다. 그건 건강적으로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삶이 실속 없이 바빠질 수도 있고 또 건강이 좀 안 좋아지고 특히 이제 심혈관 건강 이쪽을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토성이 많은 사람들, 식상생재 자체가 되는 건 좋고 결과물도 얻을 수 있지만 재성이 너무 많아지면요, 그만큼 지출도 많아져요. 그래서 많이 버는 만큼 좀 많이 나갈 수 있다라는 거, 그 운기에 따른 작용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자기 사주를 한번 들여다보시고요. 어떤 특성을 가진 사주인지 어, 좀 잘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은 병오년은 목표로 했던 일을 적용, 확장시키는 시기입니다. 괜찮죠? 식상이 들어와주는 거는 반가운 일입니다. 나를 조금 움직이게 만들 거예요. 특히 식상이 원국에 없는 분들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원국에 뭐 여러 개를 가지고 있으면 좀 음, 아까도 언급을 드렸지만 건강적인 측면, 그리고 삶 자체가 좀 바빠질 수가 있어요. 주어진 과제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실속은 없을 수도 있어요. 식상만 너무 많으면. 그리고 바쁜 나날이 예상이, 예측이 됩니다. 이제 현재 커리어에서의 발전이 어, 예상이 되고요. 지금 을사년도 그렇지만 내년에 가서 어, 좀 더 괜찮은 곳에서 일을 하고 싶다. 좀 더 어, 발전적인 일을 하고 싶다. 좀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 요런 생각이 많이 앞설 것입니다. 그 건강을 반드시 살펴야 됩니다. 건강에 살펴야 되고 또 식상이 많은 경우 특히 심혈관 질환, 또 우울증 이런 게 올 수도 있습니다. 너무 화기운이 많아도 우울증이 올 수가 있어요. 그게 수기운에만 국한된 건 아닙니다. 수기운이 많아도 우울, 불안에 취약할 수 있어요. 근데 어, 이 부분은 좀 사주를 면밀히 들여다보고 말씀드리는 게 가장 정확하고요. 이 오행적으로만 봤을 때는 화기운도 이 정신적인 건강, 또 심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이나 연관성이 깊기 때문에 그쪽을 좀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식상다자는요, 이 많은 식상을 좀 설기를 시켜주는 게 필요해요. 식상다자는 재성이 필요합니다. 꼭 있어야 돼요. 그래야 결과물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식상생재가 되죠. 식상이 없는 경우가 오히려 유리하다 그랬어요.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식상이 없어서 없는 식상이 들어옴으로써 어? 나는 원국에 재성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군비쟁제 구조가 됩니다. 어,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은데 확 나갈 수도 있고 이런 어떤 패턴이 지속이 됐다면 식상이 없는 사람들은 이게 화기운이 들어옴으로써 내 거를, 내 재성을 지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괜찮죠. 그리고 이제 사주 구조에 따라서 자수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수, 좌우충이 됩니다. 아무래도 그 인성과 식신과 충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더 하고 할 열망이 커지겠습니다. 직업 변동이 생길 수도 있고 이동수가 되게 강해지는 그런 해가 될 수가 있어요. 오, 그 자수가 있으면 더 그런 경우에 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축토가 있다. 을축일주 조금 주의가 필요하죠. 목표를 이룰 수 있지만 축오 원진도 형성이 됩니다. 축오 원진 형성되면 어때요? 또 배우자 자리랑 형성이 되는 을축일주는 좀 인간관계를 좀 주의해야 될 필요도 있고 내, 내 애인 배우자의 관계가 좀 소원해질 수도 있고 결과를 이룰 수 있는 구조를 가, 구조로 가지만은 그 과정이 조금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은근히 스트레스 받고 신경 쓰고 집착하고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는 애가 바로 을축일주입니다. 아니면 축토가 있는 경우에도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럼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일주별로 분석을 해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이제 을목 일주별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을축부터 보죠. 축토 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발전적이고 성장하는 해는 맞습니다. 특히 커리어적으로 봤을 때, 재정적으로 봤을 때도 좋은 기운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지지에서 보면은 축오 원진이 형성이 돼요. 축오 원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좀 기본적으로 갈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썩 편한 시기는 아니라고 봐요. 편한 시기는 아니지만 내가 그 어려운 환경을 극복을 해서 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겠습니다. 이 배우자의 갈등, 인간관계적인 갈등, 이 집착 이런 게 조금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이직 갈망이 높아지는 해이고요. 좀 갈등이 있지만 그래도 목표를 달성하겠다. 을축일주 자체에 또 힘이 있죠. 그 배우자의 갈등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그 싱글이신 분들 있죠. 이때 결혼을 하면은 조금 안 좋습니다. 이렇게 축오 원진이 형성되는 해에 결혼을 준비했다면 저는 하지 않는 거를 추천합니다. 이걸 미루시고 다른 해, 그 결혼운이 그 개인 사주를 보면 나오지만 결혼운이 찾아오는 다음에 어, 그 결혼을 하는 거를 권고를 드립니다. 그 이렇게 원진이 형성되는 때 결혼을 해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게 파혼으로 갈 수도 있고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이랑 연결이 돼서 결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사주도 내다보시고요. 상대방의 그 세운 그리고 대세운 이, 이 앞으로 흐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좋아하는 마음 때문에 결혼을 하면 후회가 많이 따를 수 있는 그런 애가 바로 병오년입니다. 특히 을축일주분들한테 그래요. 그 다음에 을묘, 을묘 비견이 강하죠. 비견이 강하고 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어때요? 환경이 많이 발전되는 형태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 좀 더 더 열중할 수가 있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 확장을 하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또 이직을 할 수 있는 많은 변화가 따르는 그런 해예요. 좋은 쪽으로. 그래서 이 투자를 하시는 분은 투자에 대한 결과물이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해이고요. 물론 이제 개인 사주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단식으로 왔을 때 식상이 들어와 주는 거는 되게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 을묘일주 분들한테는 병오년을 좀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을사년에 어, 이직에 대한 고민이다, 이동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어, 병오년에 가서 그거를 보다 더 가시적으로 적용할 수 있고 정말로 환경 자체가 내가 원했던 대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운기가 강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을묘일주분들 어, 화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을사, 을사인데 이 사와 상관을 가지고 있죠. 또 식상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랬을 경우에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해뒀던 일이 있는데 그거, 그 일을 좀 확장하고 싶고 새로운 사업에 대한 열망이 있고요. 또 기본적으로 지지에서 사오 합도됩니다. 좀 애정운이 좀 강해지는 시기이기도 하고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싱글분들한테 그렇다는 건데 이 식상 자체가 너무 많아지면요, 원국에 또 지금 막 두세 개, 세네 개씩 된다 이랬을 경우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식상이 너무 많아지면 어때요? 내 힘이 빠집니다. 또 화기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화에 해당되는 부분, 심혈관, 그리고 또 정신적인 부분도 언급을 드렸습니다. 연관성이 있다고. 그래서 이 식 다 구조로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토기운이 되게 중요해요. 토기운으로 이 식상생재를 해서 뭔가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어, 꾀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토기운이 없으면 식상으로만 가득 차버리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남 좋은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어, 결과물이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그 남을 위해서 사는 그런 시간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실속 없이 바빠지고 내 건강도 잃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 토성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을목 일주별, 나머지 일주별 어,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을미일주입니다. 편재일주이죠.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시기이고요. 지금 잘 하고 계시고, 어, 지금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좀 더 욕심이 생길 수도 있고, 열망이 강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더해서 좀 더 이걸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다, 이런 마음이 증가할 거예요. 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투자에 대한 회수, 어, 좋은 결실이 있는 그런 시기이고요. 이 예술 쪽에 종사한다, 기획, 마케팅 쪽에 종사, 좀 창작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좋은 아이디어를 적용해서 어, 그거를 좀 성공으로 이끄는 그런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어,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물론 이제 개인 사주마다 차이는 나지만 이 단식적으로 봤을 때 좋은 기운, 좋은 변화가 기다리고 있는 을미일주입니다. 그 다음 을유, 편관이죠. 그 유금이 아주 강합니다. 을유일주는 기본적으로 이 단식적으로 봐도 그 사주 구조와 상관없이 간이 약해요. 간이랑 관절 쪽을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피부 질환도 조심해야 돼요. 피부, 간이 안 좋으면 피부에도 올 수 있고 눈이 노랗게 될 수도 있고 황달 증세 있죠. 그런 거 보면 그래서 술을 먹으면 안 됩니다. 을유일주는 술 그리고 밤에 하는 일을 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직업 선택을 할 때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겉으로 봤을 때는 또 사주 구조에 따른 좀 차이도 있을 수 있지만 겉으로 봤을 때는 좀 강해 보이지만 아니에요, 사실. 속으로는 많이 눌려 있어요. 편관이기 때문에.
이 식상, 화기운이 들어오는 건 아주 반갑습니다. 병오년에. 그 승진, 이직, 신분 상승이 기다리고 있겠고요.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사업을 확장할 수 있고 또 발전하고 또 어, 을미일주랑 마찬가지로 창작 계통의 일을 하시는 분들은요, 좀 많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고 그 좋은 아이디어를 적용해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괜찮은 해입니다. 그래서 큰 그림을 봤을 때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비겁 인성이 받쳐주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또 관성이 너무 많아도요, 이 금기운이 너무 많아도 식상이 들어오는 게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막 세, 네 개, 다섯 개씩 되는데 식상이 들어오면은 화극금 하니까 금을 제어하는 것 자체는 좋지만 식상도 사실 내 기운을 빼는 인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기운을 빼는 인자로 가득 차 있으면 건강이 어, 여전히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겁 인성의 역할이 좀 중요하겠습니다. 을해, 을해. 정인이죠. 어, 은근히 날카로우면서도 부드럽습니다. 을해일주만의 특징이, 특징이 있어요. 또 정인이기 때문에 좀 학습적인 부분도 어, 좀 지적인 부분 이런 것도 많이 중시를 합니다. 그 식상이 들어오는데 커리어적인 성장이 기다리고 있겠고요. 또 발전적이고 또 결혼, 애정운이 상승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결혼을 좀 생각하는 을해일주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어, 이 상대방 사주 그리고 궁합을 반드시 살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결혼 시기는 맞아요. 시기는 맞는데 그 시기, 결혼 시기가 오는 거랑 좋은 배필과 결혼하는 거랑은 다른 얘기입니다. 그거는 상대방 사주를 봐야 돼요. 이 결혼운이 들어와서 어, 내가 지금 교제하는 사람이랑 결혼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게 좋은 결혼일까? 이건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구분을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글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 배우 유연석 씨 있죠? 연기 잘하죠? 을해일주입니다. 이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어, 병오년에 보다 더 유명세를 탈 것 같아요. 제 느낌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월운에 따른 차이는 존재하지만 뭔가 유연석이 키워드가 되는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해가 병오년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를 아주 잘하시지만 어, 보다 더 그 연기, 어, 그 능력을 좀 더 확장을 해가지고 유명세를 타기를 바랍니다. 또 그런 운기가 되게 강한 해예요. 유연석 씨한테 좀 연기를 하기에 좀 더 발전, 성장하는데 좋은 해가 병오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을목일주, 을목 그 일주별 예상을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